와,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와, 대한민국 현역 종합격투기 선수 중 지금 가장 높은 위치에 있다고 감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선수, 코리안 좀비 정찬성 선수한테 엄청난 기회가 왔습니다. 일단 오늘 방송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좀 사과의 말씀을 제가 드려야 되는 게, 이거는 저희가 좀 미리 예상을 하고 준비를 했던 그런 영상이 아니라 저희도 지금 방금 소식을 들었거든요. 소식 접하자마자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짧게 요약을 해서 소식을 전하고 팀원들한테 지금 전화 바로 돌려가지고, 야, 이거는 몇백 자로 좀 요약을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닌 것 같은데 좀 영상으로 하나 오랜만에 뉴스식으로 좀 찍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제 방에서 굉장히 어수선하게 뭐 조명도 따로 없이 그냥 좀 누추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페더급 챔피언, 저희 차도르 채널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죠. 럭비 선수 출신 격투기 선수, 격투기 챔피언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 선수가 원래 오는 삼월 첫째 주에 UFC 이백칠십이, 예, 라스베거스에서 열릴 예정인 UFC 이백칠십이에서 맥스 할로웨이 선수를 상대로 타이틀 방어전을 치를 예정이었습니다. 맥스 할로웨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과거 전 챔피언 출신이며 UFC 최대의 볼륨 스트라이커 중 하나로 한 경기에 몇백 대의 정타를 날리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볼륨 스트라이커이죠. 물론 뭐 볼카노프스키 선수랑 맥스 할로웨이 선수의 경기가 기대가 조금 될 수는 있겠지만 사실 두 선수는 이미 과거에 두 번이나 싸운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 전적은 이 대 영으로 볼카노프스키 선수가 이미 두 번 다 깔끔하게 승리를 거뒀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격투기 팬으로서, 코리안 좀비 선수 팬으로서는 정찬성 선수랑 볼카노프스키 경기가 너무 보고 싶네요. 자, 근데 바로 오늘 아침이죠. 진짜 방금 일어난 일이에요, 이 모든 게. 저는 지금 오랜만에 뉴질랜드 돌아와가지고 가족이랑 진짜 한 삼, 사 개월 만에 시간 보내고 있었는데 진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아, 텐션 좀 낮춰야 될 것 같아. 지금 맥스 할로웨이 선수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경기가 취소가 됐는데, 다름 아닌 볼카노프스키 선수 본인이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정찬성 선수를 태그하고 UFC 이백칠십이 콜? 약간 이런 식으로, 예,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하자면은 이런 식으로 보낸 거예요. 되게 짧고 굵게. 이 영상이 지금 제작되고 있는 시간을 기준으로 딱 한 시간 전에 정찬성 선수가 답장을 했습니다. Of course! 야, 이게 만약 이렇게 성사가 된다면은 진짜 엄청난 빅 뉴스죠, 지금 우리나라 격투기에. 물론 이게 아직 공식적으로 성사된 건 아니고 그냥 선수끼리 에스엔에스 통해서 어, 콜을 하고 받아들인 상황인데, UFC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경기가 이렇게 성사가 됩니다. 참고로 우리 정찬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와, 이것도 벌써 일 년 많이 됐네요. 예, 그때 브라이언 오르테가 선수를 상대로 타이틀 도전권을 두고 싸웠었는데 아쉽게 그때는 패배를 했고, 그 이후 작년 유월이죠. 댄 이게 선수랑 붙어서 깔끔한 판정 승리를 얻고 지금도 요새 분위기 나쁘지 않거든요. 이천십구 년에 UFC 부산에서 프랭키 에드가 선수를 일 라운드 만에 케이오시키고 I want 볼카노프스키라고 외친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I want Volkanovski.
삼 년이 됐네요, 거의. 예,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동안 볼카노프스키 선수는 계속해서 챔피언의 자리를 지켰고 정찬성 선수는 힘겹게 올라와서 다시 그 도전권을 얻게 됐는데요. 지금 아시겠지만 약간 좋은 상황들이 겹쳐가지고 정찬성 선수한테 기회가 온 거거든요. 물론 뭐 프로모터, 뭐 데이나 화이트 이 여러 관계자들이 또 이야기를 나누고 뭐 파이트 머니라든지 뭐 이런저런 조건들을 좀 조정을 해봐야 경기가 성사가 되겠지만 일단 두 파이터들은 콜했다는 거. 자, 근데 상성은 둘째치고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변수가 부상이거든요. 물론 뭐 볼카노프스키 선수도 격투기 선수니까 부상을 달고 다니긴 하겠지만 정찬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공개적으로 너무나도 많은 팬분들이 이미 알고 있죠. 어깨 부상이라든지 눈 부상이라든지 이런 어 여러 부상들이 있는데 이게 또 약간 악몽처럼 떠오르는 게 정찬성 선수가 사실 대한민국 선수 최초로 이미 유에프씨에서 타이틀전을 치른 적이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에 당시 페더급 챔피언이었던 조제 알도 선수랑 이제 또 피 튀기는 혈전을 혈투를 펼친 적이 있었죠. 그때는 정찬성 선수가 초반에는 살짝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본인의 페이스도 찾고 조금씩 분위기가 뒤집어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정찬성 선수의 어깨가 빠지면서 조제 알도 선수가 부상이 일어난 곳을 지속적으로 공격을 하면서 경기를 가져갔었는데, 와, 이게 진짜 너무나도 아쉬운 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조제 알도 선수도 발에 골절이 있는 상황에서 그걸 참으면서 필사적으로 버티고 있던 거더라고요. 진짜 팬이어서 국뽕이어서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그 경기 정찬성 선수가 이길 수도 있었습니다. 야, 진짜 사람 일이라는 게 그때 만약 이겼으면은 우리나라 격투기 역사가 또 어떻게 변했을지, 그죠? 그리고 사실 뭐 상성에 대해서도 여러 이야기가 있었는데 정찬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본인보다 체격이나 팔 길이가 좀 더 긴 선수랑 할 때는 살짝 더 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동안의 과거 경기를 보자면은. 근데 그거를 바꿔서 얘기하면은 본인보다 체구가 조금 더 작은 상대를 상대로는 엄청나게 압도적인 모습을 자주 보여줬거든요. 이게 이제 대표적이었던 게 오르테가 선수와의 경기인데, 물론 오르테가 선수가 스타일을 너무나도 잘 바꾸고 좀비 선수를 대응할 만한 그런 전략을, 맞춤 전략을 정말 잘 짜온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일단 코리안 좀비 선수보다 조금 더 체격이 큰 오르테가 선수가 정찬성 선수를 이겨버렸고, 그리고 그 오르테가 선수가 볼카노프스키 선수한테 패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좀 가위바위보식으로 보면은 당연히 볼카노프스키 선수가 코리안 좀비를 이긴 오르테가도 이겼으니 정찬성 선수도 이기지 않을까 싶을 수 있지만, 제가 감히 예상을 하자면은 어, 스타일적으로나 그런 과거 경기들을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정찬성 선수 진심으로 예, 너무나도 좋아하고 제가 코리안 좀비 엠엠에이에서 운동을 했을 정도로 엄청난 팬이지만 솔직히 얘기해서 볼카노프스키 챔피언이 조금 더, 아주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정찬성 선수가 조금 지저분한, 좀, 어, 난타전도 좀 유발을 하고 좀 그런 주먹이 서로 많이 오가는 볼카노프스키 선수가 정신 못 차릴 만한 그런 연타로 경기를 이끌어가면 어떨까 싶거든요. 근데 볼카노프스키 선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침착하고 깔끔한 경기 운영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정찬성 선수가 좋아하는 그런 영역으로 과연 넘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진짜 격투기는 붙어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전혀 지금 예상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어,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예, 요약을 하자면은 볼카노프스키 선수가 살짝 더 유리해 보이지만 정찬성 선수가 본인의 게임으로 이끌고 가면은 어, 상성 나쁘지 않다. 뭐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 어쨌든 어, 그렇게 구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정찬성 선수에게 드디어 드디어 그동안 계속 어필했잖아요. 타이틀전 하고 싶다. 드디어 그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 이 흥분을 저 혼자서 이 어떻게 좀, 예, 붙들고 있질 못해가지고 어떻게든 나도 이제 나름 크리에이터니까 좀 표현을 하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예, 그래서 시청자분들한테 기분 좋은 소식도 물론, 물론 아직 성사된 건 아니지만 공식적으로 제발 그러길 바라며, 예, 기분 좋은 소식 우리 시청자분들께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부랴부랴 좀 <laughs> 누추한 환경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는 소식 있으면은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